새 1차 방정식 2x 플러스 y, x-2y는 a, 3x 플러스 5y는 마이너스 3이 같은 해를 가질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 문제는 누구랑 누구랑 연립해서 얘네 두 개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서술형이니까 자세하게 쓰는 거. 2x 플러스 y는 5, 3x 플러스 5y는 마이너스 3. 누구 소거? Y 소거. 기역, 너는 니은 하면 Y 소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기역에다 곱하기 5 하고 부호 같으니까 마이너스 니은 하면 되지. 기역에 곱하기 5 하면 10x 플러스 5y는 25. 니은 3x 플러스 5y는 마이너스 3. 두 식을 빼주면 y 사라지고 7x는 28, x는 4. 자, x는 4를 어디다 갖다 대입한다? 기역에 갖다 대입할게. 기역에 x는 4를 대입. 그러면 그대로 갖다 써주면 2 곱하기 4 플러스 y는 5, y는 마이너스 3. 자, 그러면 다시 x 마이너스 2y는 a에 무엇을 대입? X는 4, y는 마이너스 3을 대입하는 거지. 대입하면 4 플러스 3 곱하니까 6은 a. 따라서 a는 10이 되지. 그 다음 20번 연립방정식, 복잡한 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y에 대하여 x-y의 값을 구하시오. 역시 서술형이니까 자세하게 풀이를 써보자. 자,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먼저 이따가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으니까 5x 플러스 15는 6x 플러스 3y랑 같고, 얘는 6을 곱하면 여기다 곱하기 6이지? 3x 마이너스 2y는 1. 위에 식을 정리해서 다시 쓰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15. 너는 3x 마이너스 2y는 1. 기역, 이 식을 기역, 이 식을 니은이라고 하면 뭐 하면 되니? 자, x 소거해야 빠르겠지? 그럼 기역에다가 곱하기 3하고 부호가 다르니까 더하기 니은을 하면 돼. 곱하기 3 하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9y는 마이너스 45. 다음 3x 마이너스 2y는 1. 두 식을 부호가 다르니까 더해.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11y는 마이너스 44, y는 4가 돼. 자, 다시 이 y는 4를 어디다 대입하니? Y는 4를 기역에 대입할게. 기역에. 그러면 그대로 y는 4 대입한 거 쓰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곱하기 4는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x는 넘어가면 플러스 10이니까 마이너스 3, x는 3이야. 자, 근데 마지막으로 구하고자 하는 건 x 마이너스 y니까 3 마이너스 4니까 답은 마이너스 1. 여기 이게 답이 되는 거. 그 다음 방정식, 세 개 방정식 있는 거 보이지? 이거의 해가 x는 2, y는 마이너스 7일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먼저 우리가 방정식을, 연립방정식을 만들어야겠지. 가장 간단하게 하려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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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립하면 되겠다. 그럼 다시 써보면 4분의 3ax 마이너스 by는 5. 너는 3분의 이렇게 써도 돼. 마이너스 a y 그 다음 플러스 2bx는 5. 선생님 여기 어차피 ab 순서 맞추려고 여기 a, a 순서 맞추려고 여기 잠깐 바꿨어. 자, 그럼 양변에다가 몇을 곱한다? 양변에다가 먼저 4를 곱하지. 양변에 4를 곱한다. 4를 곱하면 3ax 마이너스 by는 4, 5, 20 마이너스 ay 플러스 2bx는 15. 이제 여기다 뭐 집어넣어? X는 2, y는 마이너스 7을 집어넣어서 ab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세우는 거지. 자, x는 2, y는 마이너스 7을 대입할 거야. X는 2 대입하면 6a, 마이너스 7 대입하면 플러스 7b는 20. 자, 여기는 y가 먼저 썼어. 선생님이 a 맞추려고. Y 쓰면 마이너스 7이니까 7a지. Y가. 플러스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x에다 집어넣으면 4b 4b 됐지? 4b는 15 됐어? 그럼 이제 이거를 정리해서 풀면 되는 거지. 자, 여기서는 누구의 값을 없애는 게 좋을까? 자, 식이 크니까 그냥 아무거나 없애도 될 것 같은데, 우선은 b를 없앨게. B를. 그러면 얘 b를 없앨 거니까 28로 만들어줘야 되지. B의 개수를 여기다 곱하기 4. 여기는 7을 하면 되겠네. 그치? 아, 여기다 다시 써주면 b를 없앨 거야. 너는 기역, 너는 니은. 자, b를 소거할 거야. 그러면 기역 곱하기 4 마이너스 니은 곱하기 7이 되는 거지. 그러면 기역 곱하기 4는 6, 4, 24a 플러스 4, 7에 28b는 80. 그 다음 7, 7에 49a 플러스 28b는 7, 5, 35, 7, 1은 7, 105. 두 식을 뭐 해준다? 빼주면 49 마이너스 25a는 마이너스 25, a는 1이 나왔네. 자, 이 식을 a는 1을 얻다가 기역에다 다시 대입해 줄게. 기역에 대입하면 6 플러스 7b는 20, 7b는 14, b는 2. 자, 그래서 답은 a는 1, 다시 보기 좋게 써주면 답은 a는 1, b는 2가 되는 거지. 좀 복잡만 하지. 할 수 있는 문제. 그 다음, 자, 태성이네 반 학생들이 수학시험을 보는데 여학생 10명의 평균 점수가 남학생 15명의 평균 점수보다 10점이 더 높고 25명 전체의 평균 점수는 80점이었다고 한다. 이때 태성이네 반 여학생의 평균 점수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여학생의 평균을 뭐라 그래? 여학생 평균을 X점이라고 하면 X점이면 남학생의 평균은 Y점이 되겠지. 자, 그러면 쉬운 식 자, 여학생 10명의 평균 점수는 여학생 10명의 평균 점수는 남학생 15명의 평균 점수보다 10점이 더 높다. 됐어? 여학생의 평균 점수가 남학생보다 뭐라고? 10점이 더 높은 거야. 자, 식 하나 쓰면 여학생의 평균 점수, 여학생이 뭐야? X는 Y보다 얼마가? 10점이 더 높다고 나왔지. 여학생의 평균, 남학생의 평균이 XY니까. 그러면 두 번째 식은 뭐가 되니? 전체 평균이 80점이라고 나왔잖아. 그럼 전체 평균은 어떻게 구해? 자, 전체 평균은 25분에 여학생 몇 명? 10명인 거잖아. 10명의 점수의 합계. 10명 점수의 합계는 뭐 평균 곱하기 변량의 합이니까. 자, 8, 10x가 되는 거지. 플러스 남학생 점수의 합계는 15명 곱하기 평균이 되니까 15y. 이렇게 해서 나온 게 얼마? 80이야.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이 식을 조금 간단하게, 요 식을 좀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 너는 10x 플러스 15y는 80 곱하기 25잖아. 자, 양변을 5로 나눌 거야. 5로. 자, 양변을 5로 나누면 여기를 각변을 나누기 5로 할 거야. 그러면 여기는 2x 플러스 3y는 여기가 5가 되니까 5, 8에 40, 400. 그러면 이제 누구랑? 요거랑 요거랑. 자, 요식하고 요식하고 다시 연립을 해서 풀 건데, 자, 지금 우리는 여학생들의 평균을 구하자고 했으니까 y를 소거할 거거든. 그럼 이 식을 변형을 시켜서 이쪽으로 x-y는 10 이렇게 쓸 거고, 이 식 대신에 정리 여기다 해놨으니까 2x 플러스 3y는 400인데 4000 썼네. 400. 여기 4000 아니지, 400. 자, 그러면 누구를 소거한다고? Y를 소거할 거야. Y 소거. Y를 소거하려면 기역, 니은이면 기역 곱하기 3 부호 다르니까 플러스 니은 하면 되겠지? 자, 3x 마이너스 3y는 얼마? 30. 그 다음 니은은 2x 플러스 3y는 400.
두 개를 더하면 5x는 430, x는 5, 8에 40, 5, 6에 30. 답은 86점이 되는 거지. 자, 답은 몇 점? 86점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얘들아, 여기에서 요식을 선생님이 두 번 몇 번 안 쓰고 요렇게 정리하는 과정을 여기다 썼으니까 이게 헷갈리지 않게 좀 잘 봐줘. 요 부분, 요렇게 요 부분을. 그래서 일로 간 거니까. 그 다음 23번 A, B 두 사람이 함께 작업하면 4일 만에 마칠 수 있는 일을 A가 2일 동안 작업한 후 B가 8일 동안 작업하여 마쳤다고 한다. 이 일을 A가 혼자서 하면 며칠이 걸리는지 구하시오. 자, 그럼 여기서 전체 일의 양, 일의 문제가 나오면 전체 일의 양은 전체의 일의, 다시 쓸게. 전체 일의 양은 전체 일의 양 얼마? 1이지, 1. 그럼 뭐를 x라 그러니? A와 B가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각각, 일의 양을 각각 x, y라고 한다고 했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식. 자, 둘 다 며칠? x도 4일, 아니, a도 4일, y, b도 4일을 한 거지. 그러니까 a가 4일 동안 한 일의 양은 4x 플러스 b가 4일 동안 한 일의 양은 4y, 전체 일을 끝냈으니까 1. 그 다음 두 번째 A가 2일 동안 일했어. 2x 플러스 B가 8일 동안 일했어. 8y는 1. 그럼 A가 혼자서 하면 며칠이 걸리는지 구하시오. 그러면 누구? X를 먼저 구해야 되니까 X값을 구하려면 기역에다가 Y 소거잖아. Y 소거. 기역 곱하기 2 부호 같으니까 마이너스 니은 하면 되겠지. 그러면 8x 플러스 8y는 2, 2x 플러스 8y는 1 빼면 6x는 1, x는 6분의 1. 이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 자, A가 하루 동안 전체 일에 얼만큼을 한 거? 6분의 1만큼을 한 거지. 따라서 전체 일을 다 하려면 며칠? 6분의 6만큼 해야 되니까 6일이 걸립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 답이 이게 아니야. 여기서 요거까지 구해주는, 그 끝까지 잘 구해줄 수 있는 그러한 힘, 능력을 키웠으면 해. 그 다음 영미와 준규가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사람은 두 계단을 올라가고 진 사람은 한 계단을 내려가기로 하였다. 얼마 후 영미는 처음보다 14계단에 있고 준규는 5계단을 올라가 있었다고 할 때에 영미가 이긴 횟수를 구하시오. 단 비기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영미가 이긴 횟수가 뭐가 되니? 영미가 이긴 횟수는 x가 되지. 그러면 영미가 진 횟수는 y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준규를 기준으로 얘기하면 준규가 이긴 횟수는 y가 되지. 왜? 영미가 질 때 준규가 이기는 거고, 마찬가지로 준규가 진 횟수는 영미가 이길 때니까 x가 되는 거지. 반대. 됐어? 그래서 이제 영미와 준규의 계단수를 비교하면 되는 거지. 영미와 준규의. 자, 영미 이긴 횟수 몇 번? X번. X번은 뭐야? 두 계단만큼 올라가니까 2x에서 내려가는 거. 한 계단 내려가 마이너스 y 했더니 영미는 처음보다 14계단 위에 있었고, 준규는 이긴 횟수 y번 2y 마이너스 x 했더니 처음보다 이렇게 돼 있었지. 그럼 요렇게 써 있으면 헷갈리니까 다시 한번 쓰고 2x 마이너스 y는 14. 너도 이거는 대입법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까? 자, 대입법을 이용해서 풀어볼게. 영미가 이긴 횟수 구하는 거니까 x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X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 식을 y에 대하여 풀게. 기역에서 니은, 기역을 식을 y에 대하여 풀면 2x-2y는 14잖아. 이거를 아이고 2x-y는 14잖아. 너를 y에 대하여 풀게. 대하여 푼다. 그러면 y가 넘어가면 되겠네. 너로 이렇게. 그럼 y는 2x-14가 되는 거지. 너를 어디에? 니은에 대입하면 돼. 니은에 대입. 그러면 니은에 대입하면 y 대신에 2x-14니까 이 두 배의 2x-14 마이너스 x는 5. 그러면 4x-28 마이너스 x는 5. 3x는 두 개 더하면 28 더하기 어디서 잘못됐나? 자, 2x 마이너스 14. 그 다음에 여기다가 준규는 y 대신에 2x 마이너스 2x 4x 마이너스 28, 8, 28 마이너스 x 3x는 넘어가면 33. 아, 미안. X는 11. 그래서 답은 11번이 되는 거지.